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TV입니다. 오늘은 이 헬헤임의 악몽 하드모드, 오늘은 이 개미지옥 소굴이고 마야네요. 그리고 특징이 황사의 침묵의 공간. 이 한번 하드모드를 제거 계정 5개로 예전에 한번 성공했었죠, 마야는. 근데 서버랩이 올라가고 나서 성공을 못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마야가. 그래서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서 일단 버프를 주고 따라가 붙이고, 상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버프 셔틀이니까 그냥 붙이고요. 여기는 처음에 시작하면 임마한테 말을 걸고 임마 근처로 가서 말을 거는 건 아니고, 그래서 얘가 폭탄을 던져요. 뭐 얘네 잡을 필요 없고, 폭탄을 던지면 이 폭탄으로 이 개미집을 부수는 거라 요 근처에 와서 그냥 다 같이 맞으면서 힐 받으면서 부시겠습니다. 아, 침묵이네. 야, 침묵 죽잖아. 침묵은 빨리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그냥 가스펠 키고 다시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거 폭탄으로 부시고, 이제 여기서 힐 한번 다 같이 받고 전진하겠습니다. 전진하면서 이 개미 알이라든지 이런 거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고 전진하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전체 일단 탱이 없는 조합이니까 무조건 세월로 잘 버텨야 되고요. 이제 보스 잡을 때 세월로 무조건 잘 버텨야 되고, 지나가면서 이런 개미집 같은 거 지금 조금 렉이 있는데 개미집 같은 거 웬만하면 건들지 마시고요. 개미 나오니까 정의 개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면서 이제 얘는 풀어줍니다. 얘는 풀어주고 세월을 쳐줘요. 록크러셔다운 같은 경우에는 개인 스펙으로 알아서 버티고, 피어 이셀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힐러만 뒤를 돌아주고 살린 후에 이제 이걸 왜 맞았냐? 아, 이게 침묵이 걸렸었네요. 저 몰랐는데. 이거는 피해주고 이 임마로 다시 쳐줍니다. 힐 주면서 이거 세월 주고 피어 이셀프 피하면서 임마 살리고 아씨, 이거 렉 걸려가지고 지금 안 피해지는데 일단은 뭐 잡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중간 보스는 참고로 잡다가 죽으셔도 그냥 그거 됩니다. 초기 안 됩니다. 그냥 다 따라 붙으면 돼요. 여기서 버프 없는 것만 일단 보스 잡는 것보다 얘 잡는 게 더 힘들어서 일단 얘만 잡고 따라가게 붙인 상태에서 지나갑니다. 그래서 얘는 구석으로 붙어서 웬만하면 잡지 마시고 그냥 여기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 보스 잡고 나면, 아, 저 뒤에 깼네. 얘네가 똑같이 폭탄을 엄청 많이 던지거든요. 막 피해 다니면서 마찬가지로, 아씨, 얘가 죽었네. 얘네가 이렇게 따라가게 붙여놓으면 이게 단점이거든요. 일단 두 개 부셔졌죠? 하나만 더 부시면 돼요. 그럼 이걸 그냥 부시겠습니다. 제가 던져 던져. 네, 이렇게까지만 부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차피 얘네는 살리면 되니까 뭐 문제될 게 없습니다. 살리면 돼요. 어차피 상위는 버프 셔틀이고 살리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생각보다 시간 많이 안 갔어요. 4분. 여기서 자동을 풀어 놓으시고 침묵을 풀 준비를 하고 <clears throat> 힐러는 자동을 이게 뭐야, 따라가기 풀고 여기 앞쪽에 세월을 몇 개 쳐줍니다. 그 다음에 버프를 줘요. 그 다음에 가스펠을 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따라가게 해놓고 그리고 버프를 한번 주고 스프까지 한번 준 다음에 얘로 여기 세월 있는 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풀고 뭐 좀 떨어뜨려 놔주고요. 록크러셔다운, 이건 스펙으로 버텨야 되고, 여기서 세월이 빠지면 안 되거든요. 이 폭주하기 시작했다고 뜨잖아요. 그러면 이 탱커한테 세월을 계속 줍니다. 무한세월, 무한세월. 그 다음에 피 빠질 것 같으면 힐 한번 주고, 이거 아, 렉, 아씨, 렉 때문에 아 돌아버리겠네 씨. 이렇게 세월.
이렇게 하고 또 딜하고 또 빼주면서 세월 계속 세월, 그 다음에 세월 계속 이런 식으로 깨야 돼요. 말을 못 드렸는데 이게 폭주하고 나면 평타딜이 엄청나게 세져요. 방금 보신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세월이 한 번이라도 끊기면 탱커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전멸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위는 거의 버프 셔틀이잖아요. 없는 거잖아요. 얘는 살릴 필요가 없어요. 이 버프 셔틀을 살려버리면 힐이 오히려 얘한테 분산되기 때문에 그냥 버프만 한번 주고 딜하다가 죽이는 겁니다. 죽이고 나머지로 계속 세월을 주면서 이렇게 깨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마야는. 일단 무과금 5캐릭으로도 이렇게 깰 수가 있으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